이제 D-20입니다. 20일도 곧 깨지겠죠? 오늘은 국어랑 수학 꿀팁 각각 한 개씩 말씀드릴게요. 수능날 1등급 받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친구들 어서 오고 바로 시작해보자. 국어 얘기부터 할게. 여러분들 수능장에서 국어 문제 풀다 보면 당연히 안 읽히는 문장이 나올 거야. 결국 이 안 읽히는 문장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관건인데, 안 읽히는 문장을 처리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? 그렇지. 근본적으로 따지면 독해력이 올라가면 돼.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미 시험장이야. 독해력을 안 올린 과거의 나를 수없이 원망할 수는 있겠지만 없던 독해력이 갑자기 시험장에서 생기진 않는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일단 여러분의 비교적 소박한 독해력을 가지고 최대한 전략적으로 행동을 해야 함. 자, 그런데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음. 안 읽히는 문장을 원수 외나무다리에서 만나듯 마주쳤을 때 여러분이 이걸 판단해봐야 돼. 1번, 좀 어려운 문장인데 잘 안 읽힌다. 이 상황에서는 같은 문장 연속으로 두 번 읽어. 2번 상황. 이 경우는 더 족같은 경우인데 많이 어려운 문장이야. 그래서 잘 안 읽혀. 그러면 같은 문장 연속 두 번 읽지 말고 일단 그 다음 문장 읽고 다시 돌아와서 어려운 문장을 읽어. 자, 이 두 경우를 잘 판단해야 돼. 그래야 글 읽을 때 시간 절약을 오지게 많이 할 수가 있음. 결국 안 읽히는 문장이어도 그 정도를 님들이 난이도 판정을 해야 한다고. 이걸 수능 전까지 계속 연습을 해야 함. 안 읽히는 문장이지만 한 번 더 읽으면 이해가 될 법한 정도의 난이도가 있잖아. 그러니까 절반 정도는 이해되는 이런 상태. 그런 경우면 그냥 바로 연속 두 번 읽으면 돼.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 이해가 될 거야. 그런데 읽었는데 도저히 뭔 말인지 모르겠어. 바로 한 번 더 읽어도 이해가 안 될 것 같아. 이런 존나 어려운 문장은 바로 다음 문장을 읽고 그 힌트를 바탕으로 어려웠던 문장을 읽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이거지. 석가야, 연속으로 안 읽히는 문장 두 번 읽는 건 이해가 간다. 그런데 다음 문장 읽고 돌아와서 읽으면 도움이 되냐? 라고 할 수가 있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돼. 어차피 글이라는 게 다 유기적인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문장을 읽어보면 대충 맥락상 이 문장이 어떤 의미일 것 같은지 정도의 감이 오거든. 물론 여러분의 독해력이 정말 안 좋아서 이 두 가지 방식을 다 써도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. 이런 경우는 최소한 이렇게라도 해봐. 안 읽히는 문장에서 핵심 단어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하나 동그라미 쳐놔. 그런 다음에 그냥 넘어가는 거지. 당연히 완벽한 독해를 하면 좋지만 문장을 두 번 읽었는데도 이해가 안 되면 세 번 읽어도 10번 읽어도 거의 마찬가지야. 두 번까지가 가성비 구간이라고. 그러니까 그 문장에 키워드 하나 정도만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. 석가야, 단어를 왜 동그라미 치냐? 고 할 수가 있는데 나중에 문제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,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할 때 말이야. 보통 어려운 문장에서 하나쯤 선지가 나오거든. 그래서 문장이 잘 이해가 안 가더라도 최소한 핵심 단어라도 동그라미 쳐놓으면 문제를 풀 때 꽤나 도움이 될 수 있다 이거지. 물론 근본적으로 독해력이 올라가면 모든 게 다 수월함. 가장 좋은 건 그냥 님들이 글을 한 번 읽으면 대가리 속에 중요 정보가 다 기억되는 상태가 최상이거든. 그러면 문제 풀면서 지문 다시 왔다 갔다 와리가리 안 쳐도 됨. 개깔끔하게 문제가 풀리고 시간도 가장 적게 들거든. 그렇지만 내일이 당장 수능 시험이라면 안 읽히는 문장을 처리하는 스킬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미리 말씀을 드린 거야. 한 번 더 요약할게. 1. 안 읽히는 문장이 너무 어렵지 않은 수준이면 연속으로 두 번을 읽어라. 2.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수준이면 다음 문장을 읽고 그 다음에 안 읽히는 문장을 한 번 더 읽어봐라. 3. 이 두 과정을 거쳐도 처리가 안 되면 안 읽히는 문장에서 핵심 단어만 일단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라. 뭐 이런 프로세스로 수능 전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됨. 추가로 말씀드리면 구모 나오는 상황이나 트렌드를 고려했을 때 비문학은 쉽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잖아. 그래서 여러분이 국어를 잘 못한다고 해도 남은 기간 저 연습 열심히 하고 구모 비문학을 마르고 닳도록 공부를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. 이번 수능이 트렌드상 구모 스타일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지. 다른 기출 볼 시간이 없다? 구모라도 열심히 조져. 이번에는 수학 꿀팁을 하나 말해줄 텐데 수학 시험이 100분이잖아. 이 100분을 3개로 나누면 33분씩이지. 이렇게 시간을 나누고 33분에 한 번씩 한 바퀴를 돌린다. 그래서 총 3바퀴를 돌린다. 이런 마인드로 수학 시험을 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. 석가야 뭔 헛소리냐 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설명해볼게. 님들 수학시험에서 성적 잘 받으려면 두 가지가 중요해. 첫 번째는 계산 실수하지 않는 거야. 계산 실수 안 하는 법은 예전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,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시간을 좀 들이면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 중에서 풀 수 있는 문제를 다 풀어내는 것. 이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. 진짜 이게 개핵심임. 최소한 내가 풀 수 있는 준킬러 문제 정도는 다 맞춰주고 계산 실수 안 하면 여러분들 수능 성적은 이제까지 모고 성적 중에서 가장 최고가 나올 거야. 수능날 최고점이 나오는 그런 판타지가 현실이 된다고. 은근히 이런 애들 거의 없어. 만약 여기다가 금상첨화로다가 수학 객관식 찍은 게 한두 개 정도 맞아주기까지 하면 말할 나위 없는 대박이 나오는 건데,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 보자. 33분씩 3개로 쪼개라고 했잖아. 그래서 처음에 한 바퀴 돌릴 땐 진짜 쉬운 문제만 푸는 거야. 30개 중에서 진짜 쉬운 문제, 여러분들 그냥 쉽게 풀 수 있는 것들, 이거부터 한 바퀴 돌려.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이거야. 국어 시험 다 본 다음에 갑자기 수학 풀면 수학적 대가리가 존나 안 돌아가거든. 그래서 님들이 평소에 쉽게 푸는 문제도 갑자기 안 풀릴 때가 있어. 보통 이러면 애들이 수능날 패닉에 빠지는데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야. 어차피 님들 세 바퀴 돌릴 거고 두 바퀴째 그딴 쉬운 문제는 미래에 내가 알아서 잘 처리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. 그러니까 절대 멘붕하지 말고 쉬운 3점 심지어 2점짜리가 안 풀려도 쿨하게 넘기고 다음 거 풀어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두 번째 바퀴 돌릴 때는 당연히 많이 어려워 보이는 건 그냥 문제 좀 읽다가 바로 스킵 때리시고 내가 노력하면 풀 수 있는 정도의 문제만 손을 대봐. 물론 이런 문제가 전부 다 쑥쑥 풀리진 않을 거야. 어떤 건 풀리고 어떤 건 안 풀릴 거라고. 그런데 한 2, 3분 손대서 풀어보고 풀만한 각이 나오면 풀어보고 각이 안 나온다? 그러면 바로 스킵하면 됨. 이게 포인트인데 이렇게 한번 경험하고 넘어가면 우리 무의식이 자꾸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. 다른 문제를 풀면서도 생각을 한다고. 이게 엄청 중요한 포인트야. 자, 예를 들어보자. 님들이 풀 수 있지만 시간이 6에서 7분 정도 걸리는 그런 수준의 문제야. 그러면 쉽게 풀리진 않겠지. 어느 정도 고민해야 풀리는 문제니까. 그래서 이런 문제를 두 번째 바퀴 돌릴 때 한 번에 다 풀어내겠다 생각하면 너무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. 그래서 문제를 읽고 어떤 공식을 써서 풀지, 어떤 풀이 방식을 쓸지 이런 걸 생각해본 다음에 손만 대보는 거야. 그런데 이렇게 2, 3분 풀다 보면 감이 오거든. 아, 얘는 시간 좀 쓰면 할 수 있겠다 싶은 게 있고, 뭔가 미궁에 빠지는데 안 되는데 싶은 게 있다고. 미궁에 빠진 것 같으면 내가 접근을 잘못한 거니까 일단 넘어가는 거지. 그런데 이렇게 넘어가서 세 바퀴째 돌리면 이미 봐서 생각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문제를 풀고 있어도 무의식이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게 돼. 이게 정말 신기한데 체험을 해본 친구들은 다 알 거야. 수학을 풀 때 처음에는 잘 안 풀려. 그런데 두 번째 풀면 잘 풀리고 세 번째 풀면 더 잘 풀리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그걸 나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무의식의 작용이라고 표현을 한 건데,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여러분들 국어시험 봤잖아. 국어시험 보면 수학 공부와는 굉장히 동떨어진 그런 시험을 본 거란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국어시험 막 열심히 본 상태에서 갑자기 수학 문제 풀면 수학적인 사고가 잘 안 돌아가. 그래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도 갑자기 개쉬운 수학 3점 문제에서 생각이 멈추기도 하고 공식이 잘 안 떠오르기도 하고 뭐 이런 불상사가 난단 말이지. 그래서 이런 경우 얘는 그냥 빠르게 제끼고 두 바퀴 돌리고 세 바퀴 돌릴 때 풀면 아주 효율적으로 잘 처리해줄 수 있다 이거지. 또 좀 어려운 문제도 두 번째 바퀴 때 문제 읽고 풀면서 생각을 해두면 약속의 세 번째 바퀴가 알아서 문제를 처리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. 그러니까 님들 전략적으로 33 곱하기 3 전략으로 꿀을 빨길 바랄게. 오늘은 수학과 국어 시험장에서 당장 쓸 수 있는 꿀팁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걸 잘 숙지해서 여러분들 수능날 꼭 대박나면 좋겠다. 당연히 20일 동안 실모 풀면서 연습할 때도 이렇게 하면 되고.